네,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임원 후보들과 질문하고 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그래서 전사님이 지금 위에다가 무엇이든 물어보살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전사님 목소리는 잘 들리지만 우리 후보 친구들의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좀 좌석 배치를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앞으로 와주세요. 저는 이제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면서 여러분들의 위치를 잡아주세요. 우리 지금 유튜브에서 댓글 보고 또한 얼굴 보고 있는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과 인사해주고 소통해주면서 또한 이제 이야기를 나눠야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쪽 끝에부터 자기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간단하게 저는 누구입니다. 이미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지만 그래도 저는 누구입니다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서 인사를 나눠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우리 지금 유튜브를 보고 있는 친구들은 댓글로 또한 인사를 나눠주시고 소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잠깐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저는 유봉여고 1학년에 재학 중인 이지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또 말은 하고 있지만 누가 말하고 있는지 보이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뭐 표시하면서 안녕 하면서 이렇게 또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알았죠? 얼굴이 잘 나오도록 지금 지혜가 조금 딸리거든요. 그렇죠? 네.
저는 성수여고에 재학 중인 모혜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좀 목소리가 작으니까 혹시나 잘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또한 우리 친구들이 확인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이요.
안녕하세요. 저는 봉의고에 재학 중인 백성아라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지금 먼저 이 시간에 진행할 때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우리 후보들에게 공통 질문이 있어요. 그래서 공통 질문을 나누고 그 다음에 제비뽑기 형식으로 여기에 질문지를 가지고 왔거든요. 원래 헌금함이지만 여기에 질문지가 있습니다. 질문지를 통해서 질문하고 답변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리고 그 질문한 내용을 듣고 여러분들은 더 궁금한 것이 있는지를 계속해서 댓글창에다가 질문을 해주셔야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질문을 하지 않는다면요, 그냥 이 유튜브에서 이 무엇이든 물어보살이 그냥 금방 끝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어떤 질문이든지 좋아요. 꼭 질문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공통 질문을 먼저 하도록 할게요. 공통 질문은 무엇이냐면요. 우리 친구들이 이제 내년에 임원이 될 거예요. 그렇죠? 임원이 됐을 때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한 가지만 꼭 나눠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세요. 지혜부터 나눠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올해 코로나 때문에 많은 교회 행사들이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그것들을 최대한 다 복구? 복원시키고 싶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교회 그 청소년부 친구들이 다 같이 모두가 친해질 수 있는 계기를 만드는 데 집중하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혜원이는요?
코로나 때문에 생일 파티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데 그걸 좀 활성화시켜서 그 생일 당일날 기프티콘을 보내는 그런 걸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마 생일 당일날 직접 기프티콘을 보내준다는 것 같아요. 네, 마지막으로 상하요?
저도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수련회를 하지 못했는데 그 임원들 이렇게 만들어지면 임원들끼리 수련회를 계획해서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 코로나 때문에 우리 이번에 동계 수련회도 못했고 또 여름 수련회도 하지 못했잖아요. 가능하다면은 내년에는 어떠한 방식이든지 교제하고 또 소통하면서 수련회를 하고 싶다는 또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는데요. 여러분이 질문을 해주셔야 돼요. 질문 안 하면은 그냥 이렇게 하고 끝나고 투표로 들어가 버리거든요. 여러분들이 꼭 질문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뭘 할 거냐면은요. 여기에 담겨져 있는 수많은 질문들이 있습니다. 그 질문을 한 명씩 돌아가면서 뽑고 그 질문에 대해서 돌아가면서 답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지혜가 하나 뽑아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뽑도록 할게요.
네.
지혜가 우선 들고 있으세요. 지혜가 하나 뽑고 그 다음에 그 내용을 읽어주세요. 읽어주고 이렇게 순서대로 답변하도록 할게요. 하나 뽑아주세요.
예수님께 당신의 문제를 말할 수 있다면 어떤 것을 말하겠습니까?
네, 첫 번째 질문은 예수님께 뭐라고요?
예수님께 자신의 문제를 말할 수 있다면 어떤 것을 말하겠습니까?
예수님께 자신의 문제를 말한다면 어떤 것을 말할 수 있나요? 지혜, 혜원이, 상하순으로 생각했다가 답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왜 이렇게 끈기가 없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예수님께 왜 이렇게 한 가지를 깊게 파고들지 못하냐고 그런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좋습니다. 혜원이요?
저는 저의 단점에 대해서 말할 것 같아요.
단점에 대해서.
네.
네, 좋습니다.
저는요, 삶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있는 문제 아니면 사소한 것까지 말하고 싶습니다.
사소한 것까지 말하고 싶다. 네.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번에는 혜원이가 뽑아주세요. 혜원이가 뽑아주고 그걸 질문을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장점은 무엇입니까?
네, 장점은 무엇인가요?
저는 어떤 상황 속에서 포기하지 않고 그 일을 해결하는 게 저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는 어떤 일이 있으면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지요?
저는 항상 긍정적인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상아가 뽑아주고 그 질문을 읽어주세요. 그 질문지 여기다 두면 안 된다? 또 나온다, 질문.
음,
그런 것 같아서 얘기했어요.
좋아하는 영화나 책은 무엇입니까?
네, 좋아하는 영화나 책은 무엇인가요?
저는 좋아하기보다는 좀 괜찮다고 생각한 책이 있는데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공부한다라는 책이 있었는데 그 책을 읽고 좀 많이 힘을 얻었던 것 같아서 좋아합니다.
네, 좋습니다. 예요.
저요? 저는 일단 좋아하는 영화는 너무 많고요. 좋아하는 책을 하나 뽑자고 하면은, 책도 되게 많은데.
하나만 딱 꼽아주세요.
하나만 딱요?
네.
그러면 그냥 가장 최근에 읽었던 책 중에, 스키너의 심리상자라는 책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책에서 굉장히 많은 지식과 또 영감 같은 걸 얻었다고 생각해서 그 책을 가장 좋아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책은 갈매기의 꿈이라는 책인데 그 책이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됐어요.
네, 좋습니다. 질문 돌아갑니다, 또, 이번에.
<laughs> 저요?
네. 한 세 번 정도 돌아갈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우리 친구들이 아무 질문도 안 하고 있어요. 질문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질문지를 뽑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패턴으로 돌아가다가 질문 안 하면 끝나던가 아니면 질문이 돌아오면 그 질문에 대해서 답변할 시간 갖도록 할게요. 네.
요즘 관심 있는 일은 무엇입니까?
네. 무엇에 관심 있으신가요?
저는 일단 내일이 시험이니까 당연히, 네, 당연히 일단 성적에 관심이 있고요.
내일 기말고사죠?
그것 말고는 요즘에 되게, 노래 듣고 그런 것에 대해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어,
저도 시험 기간에서 공부에 관심을 두고 있습니다.
네.
저도 시험 기간이어가지고 시험 공부에 관심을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다 시험 공부에 관심을 두고 있으니까 아마 여러분 성적에 또 친구들이 관심이 있을 거예요. 네, 성적 나면 성적표 갖고 오도록 하세요. 다음으로 회원이.
당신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은?
삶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어, 가장 소중한 사람. 저는 가족이에요. 왜냐하면 가족은 제가 힘들 때 항상 옆에 있고, 그리고 그냥 항상 옆에 있으니까 가장 소중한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상아요?
저도 가족인 것 같은데, 가족이 편안하고 가족한테서 힘을 많이 얻는 것 같아서 그래서 가장 소중하다고 느낍니다.
네, 좋습니다.
저도 엄마 아빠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엄마 아빠가 되게 소중하고 그리고 또 엄마 아빠도 이런 질문을 받았을 때 당연히 가족이라고 말씀하실 거기 때문이에요.
네. 그래서 막 남자친구 이러면 안 되니까, 그죠?
없어요?
네, 알겠어요. 좋아요. 이제 다음 질문 사나요?
당신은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나요?
당신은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나요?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나요? 어떻게 생각하는지 답변을 해주세요.
닮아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혜요.
저요? 저도 항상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를 생각하려고 노력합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질문을 던진다는 거죠. 네.
질문이 뭐였죠?
네, 한번 보세요. 다시.
어, 항상은 아닌데 닮으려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네, 좋습니다. 한 번 더 돌아가도록 할게요. 한 번 더 패턴이 돌아가고 질문이 없으면은 이제 저희들이 우선은 모임을 마무리하고 그다음에 예배 끝난 다음에 투표를 진행할 거거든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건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 모두가 다 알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꼭 궁금한 것이 있거나 공통적으로 질문하고 싶은 것이 있으면은 질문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뽑아주세요.
죽기 전에 단 한 가지 음식을 먹을 수 있다면 무엇을 먹겠습니까?
죽기 전에 하나만 먹어야 된다. 하나만 봐야 된다. 무엇을 드실 건가요?
전 당연히 닭갈비를 먹을 겁니다.
그 이유는요? <laughs> 그 이유는요?
왜냐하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거든요.
아, 가장 좋아하는 음식에서 닭갈비 먹겠다.
네.
저는 죽기 전이니까 그래도 못 먹어본 그런 비싼 음식을 먹을 거예요.
혹시 구체적으로 딱 생각나는 음식 있어요?
어, 없어요.
구체적으로는 없지만은 내가 한 번도 못 먹어본 음식을 먹겠다.
네.
네, 좋습니다.
저는 조금 좋아하는 음식인 등갈비찜을 먹고 싶습니다.
등갈비찜이요? <laughs> 알겠어요. 네, 좋아요. 혜연이 뽑아주세요.
성경을 제외하고 당신이 영향을 받은 책이 있습니까?
네, 좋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갈매기 꿈이라고 그 책이 저에게 많은 영향을 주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음, 저도 아까 말하긴 했지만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공부한다라는 그 책이 좋기도 하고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최근에 읽었던 책인데, 되게 유명한 책이긴 한데, 미움받을 용기라는 책이 있거든요. 그 책에서 되게 몇 주 동안 계속 곱씹게 만드는 그런 문장들도 있고, 생각할 거리를 많이 줘서 그 책에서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 질문지를 뽑을 거고요. 우선은 지금 또 주은이가 질문 올려줬고요. 또한 더 질문 올려줄 친구들이 있으면은 질문을 또 확인하고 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두려움을 느끼는 건 무엇입니까?
가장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저는 약간 공포스러운 그런 걸 두려움을 느끼는 것 같아요.
공포스러운 것? 조금 더 확실히 예를 들면요.
공포 영화나 이런 거요.
영화 같은 거 무서운 거 볼 때.
네.
네, 알겠습니다.
저는 벌레들을 정말 싫어해요. 그래서 벌레가 제일 무서워요.
벌레?
네.
다리 몇 개 달린 벌레?
그냥 다 싫어요.
다 싫어요?
네.
알겠습니다.
나비도 싫고.
곤충, 벌레 뭐 이런 것들 다.
개미 빼고 다 싫어요.
개미는 좋아요?
개미는 친근하잖아요.
네?
귀엽고.
알겠습니다.
중요한 일을 까먹고 갑자기 확 그게 떠오를 때 그때가 <laughs> 제일 두려워요.
뭐라고? 뭐라고?
그 중요한 일을 갑자기, 아, 중요한 일을 까먹었는데 갑자기 확 이게 떠올라서
망했다 했을 때 인생 망했다.
네, 그 생각이 들 때 제일 두려워요.
두려움 그럴 때 느낀다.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요, 다 끝나긴 했지만 전도사님이 한번 뽑아볼게요. 그리고 이 질문을 하고 지금 우리 선생님과 학생들이 한 질문을 답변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예, 제 질문입니다. 요즘 간절하게 기도하는 주제가 있습니까? 입니다. 간절하게 기도하는 주제. 지혜부터요.
당연히 내일 시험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요.
시험을 위해서 어떻게 기도하고 있나요?
진짜 양심 없는 얘기지만 잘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대학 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대학 언제 가게요?
대학 2023년도에 가야죠.
2, 3학번 되는 거예요?
재수 안 하면 그렇죠.
네. 재수는 없습니다. 혜연이는요?
저는 어, 음, <laughs>
조금 더 고민할 시간을 줄까요?
네.
네, 그러면 상아하고 그 다음에 혜연이로 넘어갈게요. 상아는요?
저는 저에게 합당한 진로를 달라고 기도하고 있고요. 나중에 하나님께 쓰임받는 자녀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혜연이 고민해봤나요?
네.
네.
아무래도 시험 기간이니까 어, 그 시험을 잘 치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질문이 두 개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봤는지 모르겠는데 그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고 오늘 모임은 마무리하려고 해요. 네. 주은이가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잘 들어보세요. 갈등이 생겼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가치관이라면 무엇이고 어떻게 해결하나요? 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보면 돼요. 갈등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결해 나가나요? 그게 중심이거든요. 여러분 어떻게 해결해 나갈 건지 아니면은 경험이 있으면 전 이렇게 해결해 나갔습니다 라고 설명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좀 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제가 먼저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갈등이 생기거나 문제가 생기면 가장 먼저 생각하는 거는 상대방이나 나나 사람들 사이에서 상처가 생기지 않기를 생각을 하거든요. 갈등이 생기면 분명히 마음이 상하거나 기분이 나쁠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먼저 생각을 하고, 두 번째로는 갈등이 생겼다는 의견의 차이잖아요. 의견 차이를 좁히기 위해서 노력을 해요. 그리고 만약에 내 의견이 있고 상대방의 의견이 있는데 좁혀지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가능하다면은 내 의견보단 상대방의 의견을 수렴하려고 노력을 하고요. 그런데 이 수렴을 할 수 있다는 전제는 뭐냐면은 사람이 막 엉뚱하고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아니라 내 것도 맞고 상대방 것도 맞는 경우가 있거든요. 다 맞는데 내 거를 할 건지 상대방을 할 건지 상대방 거를 할 건지를 결정하는 거라면은 저는 무조건 양보할 수 있어요. 그런데 내게 옳고 상대방이 틀린 것 같아. 그러면 그 부분은 좀 조율하겠지만 둘 다 정답인 거 안에서 선택한다면은 상대방 걸 선택할 수 있도록 좀 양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갈등을 해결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네. 이번에는 상하부터 거꾸로 순으로 가도록 할게요. 상하는 갈등이 생기면 어떻게 해결해 나가려고 노력하실 건가요?
일단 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을 한번 해볼 것 같아요.
네.
네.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해서 해결하려고 노력을 한다? 네, 좋습니다. 혜연이는요?
저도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하고 뭐가 더 옳은지, 음, 뭐가 더 옳은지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갈등을 해결해 나아갈 것 같아요.
네. 지혜는요?
근데 보통 갈등이 생기면 전도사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의견 충돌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서로 간에 감정을 배제하고 뭐가 가장 효율적인 건지 서로 정말 악의 없이 약간 논의하고 토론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드는 데 일단 집중하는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어, 당연히 이 과정에서 가장 중심적으로 여기는 거는 그 친구 또는 상대방과 나와의 관계고요. 그런데도 일단 저는 일의 효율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은 해요. 그래서 가장 효율적인 의견이 채택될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어 나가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약간 제 의견을 우기려 그랬는데 이제 그러니까 너무 제가 스트레스를 받고 그런 것 같아서 사실 요즘에는 체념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음,
약간 수용보다는 좀 안 좋게 보면 그래 네가 다 알아서 해라 네가 맞아 약간 이런 식으로 그냥 놔주는 건데 근데 그게 더 편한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또 김인태 선생님께서 질문해 주셨어요. 청소년부가 재밌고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임원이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요? 청소년부가 재밌고 또한 잘 운영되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임원으로서 어떤 역할을 해야 될 것 같냐라고 질문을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임원이니까 올해도 임원을 했었고 내년에도 임원을 하게 되잖아요. 여러분 모두요. 그때 어떤 일을 할 건지 어떻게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혜부터 가도록 할게요.
저는 임원이 좀 권위 없이 어, 되게 자연스럽게 침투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괜히 인위적으로 무언가를 건드리고 그런 쪽으로 수정을 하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더 악효과? 역효과를 일으키는 경우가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좀 자연스럽게 다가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좋습니다. 현이는요?
일단 임원이 모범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일단 임원이 모범이 되어야지 청소년부 친구들도 그 임원을 본받아서 그렇게 어려움이 있을 때도 같이 해결해 가고 그런 공동체가 만들어질 수 있어서 네, 모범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네, 좋습니다. 상아는요?
임원들이 먼저 친근한 사람이 되어야지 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임원이 친근한 사람이 되고 좀 우리 청소년부를 위해서 좀 친목 활동을 계획한다든지 이런 걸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 이제 질문 받는 거는 끝났고요. 이제 오늘 이 물어보는 질문 시간은 마무리가 되고 예배가 끝나고 나면은 우리 청소년부 카톡방에다가 지난주와 동일하게 투표할 수 있는 내용을 전도사님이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시간이 이제 12시가 다 되어가고 있거든요. 12시부터 오후 6시까지 투표하는 시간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했던 투표 내용과 오늘까지 투표된 내용을 합산해서 DL, 총무, 회계가 선발이 될 거예요. 여러분 모두 알고 계시겠지만 이 선발을 하는 게 투표하는 게 1, 2, 3등을 뽑는 개념이 아니라 각자 자리에 섬길 수 있는 위치를 뽑는 거거든요. 결국에 우리 모두 임원이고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섬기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면서 투표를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분간은 우리가 이렇게 지금 온라인으로 예배 드려야 되지만 각자 장소에서 여러분들이 항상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임원 후보들 모두 다 같이 손으로라도 안녕해 주시면서 오늘 예배와 또한 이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안녕할게요. 안녕.
안녕.